플레이.
그러니까 안 다치게.
가운데 뭐?
아우씨. 네.
집중, 집중.
쭉.
진성아, 앞으로 가.
민수.
가운데 승현이.
사이로 못 들어가게 해야 돼, 주성이 형. 사이드는 줘도 돼.
네네네.
아, 이거. 빨리 와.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백민주야, 서 있어. 그래.
오! 잡아라, 잡아라. 간다. 좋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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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뛰는 거 봐주고.
뺏겨야 되니까 봐줘야 돼.
뛰는 거 봐주고.
머리!
어디 있어?
현진 있잖아, 현진 있잖아. 현진아.
오.
안 돼. 뭐야, 현진이 뭐야?
이수야.
이제 해봐.
다 우리야. 뛰는 거 봐주고, 뛰는 거 봐주고, 사이, 사이. 민석이.
마무리.
사람, 사람, 사람.
직진, 직진.
민수, 민수.
밟았어, 밟았어.
반칙, 반칙, 다시, 다시.
아, 네.
야, 저거 옷하고 맞춰가지고 일부러 저거 두 번 헤어밴드 사준 거야?
없어, 없는데 혼자가.
아, 슬슬 이해해? 이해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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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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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좋아, 좋아. 왼쪽만 봐, 왼쪽만 봐. 각자 자리에 있어. 좌우만 봐. 주성이 형 가운데 못 들어가게 해줘야지. 근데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게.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사이드로 해야 돼.
그래, 그래. 아우!
Good, good, good. Good. 줘, 보이는데 줘. 그래.
오케이, 맞아.
왜? 마지막.
돌아, 오른쪽 가, 오른쪽 가.
아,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님 올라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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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야, 붙어, 붙어, 붙어.
Nice. Nice, nice.
붙어 생각하고.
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와서 받아줘야 돼.
헤딩!
그래.
아, 씨. 아, 헤딩이었는데.
돌아서, 돌아서.
뭐라 해.
마무리.
아,
Nice, nice, nice.
Sorry, sorry, sorry. Sorry. 오케이. 안 되면 빼! 안 되면 빼!
야. 됐다.
Nice,
안 되면 빼.
야, 지금 터치아웃 한 3개, 4개 나왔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아, nice, nice, nice.
정우야, 자세 낮춰야 돼. 계속. 자세 낮아져 있어야 돼. 아, 안 돼.
야, 우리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보고 줘야 돼, 보고, 보고.
아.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사람, 사람, 사람. 뛰는 거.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때려! 나이스!
못 나올래, 못 나올래.
2번.
나이스, 다시.
민성아, 너 오른쪽
너 괜찮아?
네.
정수 괜찮아?
너랑 현준이랑 왜?
안 될 것 같은데?
차곡차곡 패스해, 차곡차곡.
뭐야, 현지 올라올래?
올라가, 올라가. 자리 보면서 해. 민성이 거기 유지해야 돼. 네. 이제 올라가. 하나 올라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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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서 있어. 됐어. 됐어.
오.
괜찮아요? 형태가 아니죠?
간결하게, 간결하게.
아, 뭐야?
속도가 안 보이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왼쪽. 현주 뒤, 현주 뒤. 왼쪽 뒤, 왼쪽 뒤.
아직 있어. 가운데. 서 있어. 에이.
Good. Nice 슈팅.
아, 좋아.
굿이야, 형이.
아이, good, good.
아, nice, nice.
Good, good.
가운데.
너가 와야지.
아, 마무리. 아, 좋아. 마무리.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아, 좋아, 마무리 좋았다. 그래, 그래, 집중해.
혼자.
다행이다, 야, 나 좁힐 뻔했어.
와! 야!
왼쪽 있다.
아니야, 묶였어, 묶였어.
나이스.
아.
어, 패스 길었는데.
터치, 터치. 터치, 터치.
야, 뭐라 해라, 동기야, 빨리 민재한테.
아, 터치, 터치.
뭐 하는 거야?
그냥 너네 너무 많은데?
아이, 준비 운동 안 하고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어? 얼마나 잘 들어갔어, 거기.
아, 잠깐만.
발 묶였네, 묶였어.
움직여야 돼.
혼자 해봐.
묶여있지 말고, 묶여있지 말고. 다시.
다시.
그렇지. 들어간다.
아, 우리, 아, 씨.
마무리.
됐어. 형이 그렇지.
돌아.
헤헤헤헤, 집중해.
야, 이거 못 따라먹는데?
야, 집중하면 돼.
내려, 내려. 그렇지.
어.
패스, 패스.
얼마 안 남았어. 아이고.
승범아, 형 보니까 그냥 간결하게.
오케이, 오케이.
벌어지면 너 하고 싶은 거야.
아, 앞에 하나 가. 앞에 하나 가.
앉아, 앉아! 아!
자, 오른쪽 있다.
야, 셋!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그렇게 돌아. 왜 오른쪽이면 이렇게 반대로 돌아야지.
사인 봐 이제. 최악이다, 최악. 사인 줘야 돼.
아. 키퍼 없잖아, 키퍼 없잖아.
야, 게임 세!
아니, 오지 마, 오지 마.
게임 세, 게임 세! 5대5, 5대5로 돌아, 5대5로.
5대5. 5대5로. 자원 2명 하시고.
더.
그래, 그래.